엘이디 조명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레일 시스템을 만들어 보자. 또 다른 용도로 사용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자. 밝은 빛이 나오죠. 이렇게 하면 안티버그입니다. 시험 성적서를 보면 모기가 구십사 퍼센트가 가까이 오지 못하고 물리지 않는다고. 굉장히 밝죠. 양쪽에 엘이디가 두 줄이 들어가 있는 조명 레일로 설치를 한 겁니다. 얘가 실내에 장착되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의 제품들을 내가 원하는 곳에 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옷을 걸 수 있는 커튼봉 시스템을 만들 수가 있고, 이 커튼봉은 레일 따라서 앞뒤로 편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다이캠핑입니다. 이십오 년 새로운 시즌을 대비해서 이제 캠핑카 레이아웃도 새롭게 만들고 있고, 또 밀려 있었던 개발들, 그 비수기를 맞아가지고 겨우내 되게 열심히 제품들을 개발하고 있었고요. 어, 저희가 박람회에 출품되는 차들이 내일부터 쭉 들어오게 되거든요. 리뷰 영상들을 많이 찍을 거기 때문에 그 전에 앞서서 새로운 조명 시스템, 레일 시스템이 출시가 되어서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보면서 말씀 나누실게요. 자, 저희가 작년에 출시했던 타프 룸텐트입니다. 어닝을 대체할 수 있는 제품으로 지금 뭐 엄청나게 많이 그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기존에 이제 어닝 같은 경우에는 누가 봐도 캠핑카처럼 보이기 때문에 또 바람에 약한 부분, 그 부분을 보완할 수 있도록, 또 어닝하고 이제 어닝 룸텐트의 가격보다는 거의 절반 정도에 해당하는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요. 어, X자 폴대가 들어가 있는 타프하고 사면을 가리는 룸텐트, 얘를 고정시키는 게 요 타프 레일이거든요. 타프 레일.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 전시장이 굉장히 밝아요. 조명도 많고 굉장히 밝은데 이 아래가 되게 어둡잖아요. 이게 지금 지붕이 암막 처리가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한여름에도 요 밑에는 어둑어둑 하거든요. 그래서, 어, 항상 이쪽 고리에다가 충전 조명을 연결해서 사용을 했어요. 이게 불편한 거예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캠핑카는 무조건 편해야 되거든요. 편해야 한 번이라도 더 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요 엘이디 조명을 달았었습니다. 엘이디 조명을. 엘이디 조명을 달고 나니까 사실은 너무 좋은 거예요. 요즘 캠핑카들 그 배터리를 충분한 용량으로 달고 있기 때문에 뭐 하루 종일 사용을 해도 괜찮을 만큼 이제 편했는데, 제 차를 보시고 저희 회원님들이 어, 나도 엘이디를 달아줘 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셨는데요. 이게 타프레일 설치를 하고 또 엘이디 방열판 잡고 이걸 배선을 연결해서 잡는 과정들이 상당히 생각보다 시간이 꽤 오래 걸리기 때문에 비용이 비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 고민하고 있던 차에 그러면 엘이디 조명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레일 시스템을 만들어 보자. 그리고 만드는 김에 이게 또 다른 용도로 사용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자. 이 부분이었거든요. 자, 반대쪽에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지금 저희가 그 엘이디 타프레일을 달아놓은 상태고요. 끝쪽에 마감재는 아직 사출이 완성이 안 되었기 때문에 레일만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보시면 이렇게 밝은 빛이 나오죠. 밝은 빛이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안티버그입니다. 제가 작년 한 사월부터 얘기했던 어, 안티버그 조명이 너무너무 적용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타프를 또는 룸텐트를 차의 왼쪽에 치던 오른쪽에 치던 심지어 트렁크 쪽에 칠 때라도 우리 차 안에나 텐트 안에 모기 한 마리만 들어오면 잠 못 자거든요. 그래서 그걸 세팅하는 과정 중에 모기가 접근하지 않을 수 있는 안티버그 조명을 작년 봄부터 제가 그렇게 하고 싶었고, 또 실제로 샘플도 몇 번 만들었었고 몇몇 회사의 전시차에다가 적용을 했었는데, 이게 여러 가지 작업상의 어려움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한 공간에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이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시중에 나와 있는 방열판들이 모두 엘이디는 한 줄밖에 들어갈 수가 없고요. 엘이디 한 줄 안에 안티버그랑 일반 조명을 같이 섞게 되면 안티버그도 빛이 약하고 일반 조명도 빛이 약해지는 그런 단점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금형을 만드는 김에 엘이디 두 종류를 다 적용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요 안티버그 조명은요, 좌우에 이 엘이디 레일 시스템을 이용해서 적용하는 방식, 트렁크를 열었을 때 트렁크 조명을 이용해서, 이 이제 저희 시험 성적서를 보면 모기가 어, 구십사 퍼센트가 가까이 오지 못하고 물리지 않는다고, 뭐 예를 들어서 심박스에서도 실제 여름에 테스트를 했었고, 철물점티비나 공구왕 황부장 같은 유명한 유튜버들이 실제 이제 모기가 많은 계절에 테스트가 됐던 제품이거든요. 분명한 건 모기가 들어오는 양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이런 안티버그 조명까지 같이 적용하는 타프 레일 시스템을 개발을 했습니다. 이 제품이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타프 레일이고요. 이 레일은 지금도 제가 사용을 합니다. 엘이디가 필요 없는 분들은 이제 기존 제품이 들어가게 될 거고, 이제 엘이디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그 새로 나온 신제품을 달면 되고요. 트렁크 쪽에 타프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엘이디가 들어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레일이 열리고 나면 하늘을 보기 때문에 그때는 이 제품을 사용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얘가 이제 차 위쪽, 아래쪽에 이렇게 고정이 되면 이제 타프를 요 레일을 이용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생긴 엘이디 방열판을 붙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기존에 그렇게 붙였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이격도 생기고요. 요 은색 방열판이 디자인적으로도 예쁘지 않고, 그리고 어, 배선을 빼거나 할 수 있는 고려가 안 되어 있는 결합품이기 때문에 완성도가 떨어집니다. 기존에 제 차 아마 사진이 있을 텐데 뒤에 배선 이렇게 나와서 차 안으로 들어가는 걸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요 기성 엘이디를 보게 되면 요 내부가 이렇게 엘이디를 한 줄만 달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제품을, 조명 제품을 만들어야 하는데 계속 마음속에는 안티버그가 뭐 이제 적용된 제품을 만들어야 하는데, 제가 그때부터도 회원님들한테 약속했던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금형을 아예 저희한테 맞도록 제작을 하게 된 거고요. 자, 요게 지금 새로 만들게 된 엘이디 타프레일이고, 형태는 요 두 가지가 하나로 합쳐져 있는 형태가 되고요. 요쪽에 엘이디가 들어가 있고, 열면 가운데 방열판이 아니고 엘이디가 두 줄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고 보호 커버, 방수 커버가 들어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요거는 저희가 이제 용도에 따라서 또 회원님들이 이제 좋아하시는 색깔에 따라서 뭐 예를 들어서 좀 주백색, 주광색에 해당하는 사천에서 사천오백 켈빈, 또는 이제 업무를 하거나 그럴 때 아주 밝게 나오는 육천, 육천오백, 또는 좀 간접 조명, 좀 따뜻한 느낌의 한 삼천대의 조명까지도 만들 수가 있어서 그거는 원하는 조합대로 만들 수가 있고, 엘이디 바 하나에 두 개의 엘이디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선택할 수 있는 방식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가 여기가 굉장히 밝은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엘이디가 두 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두 배가 밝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쪽은 나는 뭐 안티버그나 이런 것들 필요가 없어, 모기랑 상관없이 무조건 밝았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제 둘 다 색깔은 선택하는 겁니다. 색온도는 선택하면 되는 거고, 이렇게 이 영상이 담길라나 모르겠네. 엄청 밝잖아요. 별도의 조명이 없이 여기서 음식을 하거나 생활할 수 있을 정도의 밝기가 되는 거고요. 이제 저희가 계속 앞으로 관련된 제품들을 계속 나, 만들게 될 텐데, 어, 나는 모기가 너무너무 싫어 이렇게 되면 안티버그 조명이, 그래서 얘는 이제 처음에 도착을 해서 짐을 꺼내서 사이트를 구축할 때는 좀 어둡기는 하지만 저희 전체 조명 좀 한번 꺼주세요. 밝지 않아요. 밝지 않고 사실 이 색깔의 불빛은 모기도 싫어하지만 사람도 싫어합니다. 다만 이제 여기를 우리가 뭐 타프를 친다던가 어떤 사이트를 구축을 하기 위해서 짐을 꺼내고 모기가 들어오지 않도록 완성시키는 단계까지는 이제 그 윤곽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안티버그 조명을 켜고 생활을 하는 거고요. 사이트가 다 구축이 되거나 타프가 끝나고 나서 이제 모기가 들어오지 않는 환경이 완성이 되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편하게 사용을 하면 됩니다. 저희가 엘이디는 상당히 높은 등급의 엘이디를 사용하기 때문에 지금 엘이디가 한 줄만 들어가 있는데도 이 정도의 밝기가 나오는 거고요. 반대편처럼 두 줄 다, 어, 안티버그를 빼고 엘이디로 들어갔을 때는 그만큼 더 밝은 빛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안티버그 조명은 저희가 트렁크 쪽 제품까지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완성이 되면 이 부분만 저희가 특집으로 어, 영상을 올리도록 하고, 그리고 저희도 또 이제 모기가 나오는 계절이 되면 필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한번 자세하게 봐주시면 되고, 지금 어, 타프 레일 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엘이디를 두 줄을 적용할 수 있는 일체형 제품이 나왔고, 제품 자체의 내부에 타공이라든가 배선 빠지는 기능들을 그 고려해서 개발을 했기 때문에 밖으로 배선이 보이거나 이제 방수에 문제가 생기거나 하는 부분들이 전혀 없도록 제품은 개발이 되었습니다. 자, 캠핑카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밖에서 그 타프를 고정하기 위해서 어, 외부에 설치했던 엘이디 타프 레일을 이제 내부에서는 조명 레일로 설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면 이제 캠핑카에서 주로 사용하는 원형 육구 조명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굉장히 밝죠. 굉장히 밝은, 그러니까 양쪽에 엘이디가 두 줄이 들어가 있는 조명 레일로 설치를 한 겁니다. 이렇게 설치한 이유가 우선 조명으로서의 기능도 이제 충분히 사용을 하면서 이 레일 시스템을 이용해서 캠핑카 생활을 하면서 좀 아쉬웠던 그런 어떤 용품의 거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내부에 설치를 하고 저희가 여러 가지 테스트들을 했거든요. 지금부터 그 레일의 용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엘이디 레일을 실내에 설치했을 때 가장 먼저 조명이 해결이 됩니다. 조명도 마찬가지로 얘도 안티버그도 적용할 수가 있고, 색 온도를 달리해서 어, 아주 밝은 조명 두 개를 넣을 수도 있고요. 따뜻한 노란색 조명하고 이제 취침등처럼 사용할 수 있는 조명을 넣을 수도 있고요. 그건 조합 따라 선택할 수 있는데, 아주 밝은 수준의, 그러니까 기존의 메인 등으로 사용하던 전등이 이제 상대적으로 거의 간접등처럼 보일 정도로 굉장히 밝은 조명 상태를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자동차 실내에 이 엘이디 레일을 적용을 하게 되면 두 번째로 거치의 문제가 해결이 되는데요. 우리가 캠핑을 나가게 되면 이제 여러 가지 용도에 따라서 뭐 선풍기라든가 조명이라든가 또는 뭐 집게, 핸드폰, 카메라 여러 가지 이렇게 내가 좀 원하는 곳에 원하는 용품이 딱 그 자리에 설치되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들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여러 기능들의 용품들이 제자리를 찾지 못하고 막 돌아다니는 것도 많이 경험해 보셨을 거거든요. 그래서 차 안에서 그런 좀 잘자란 모든 짐들이 윈도우 백 안에 들어가 있고, 정작 걔를 용도에 맞게 쓰기에 어, 적당한 거치 장소를 찾지 못해서 이제 잘 안 쓰게 됐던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레일 시스템은요, 타프뿐만 아니라 뭐 액자도 레일 시스템이 있고 커틀도 그렇고 레일 시스템을 아주 다양하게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실내에 장착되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의 제품들을 내가 원하는 곳에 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레일 시스템에서 지금 대략 저희가 검증하고 있는 것들이 카메라 관련된 것들, 뭐 사분의 일이나 팔분의 삼 인치의 마운트가 들어가는 카메라 관련된 제품들, 또 고프로나 액션캠 관련된, 또 조명 관련된 제품들은 다 장착이 됩니다. 이 레일 안으로 들어가는 환봉하고 거기에 연결되는 이제 마운트들 저희가 다 준비를 하고 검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음, 지금 조명도 달려 있고요. 예, 선풍기도 달려 있고요. 저희가 액세서리가 부족해 가지고 다 올리지 못했는데 여기 지금 포켓투 카메라 달려 있고요. 조명 내가 원하는 만큼 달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집게 이용해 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들 거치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어, 빨랫줄도 달 수가 있고 커튼봉도 달 수가 있고 용도가 굉장히 다양해요. 제가 지금부터 대략 검증이 된 것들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고, 또 나머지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 용도는 또 회원님들이 찾아서 같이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크레모아 선풍기거든요. 선풍기인데 스타렉스 때는 이제 무시동 히터를 천장 공조로 연결했을 때 이렇게 춥다는 얘기가 없었는데, 스타리아부터는 좀 천장으로 공조를 연결했을 때 뜨거운 바람이 바닥까지 안 오고 어깨까지만 내려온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최근에는 지금 이제 뭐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리겠지만 현재 개발 중인 철제 가구 레이아웃에서는 어, 무시동 히터를 바닥 쪽에서 이제 위쪽으로 순환되도록 만들고 있는데, 이미 시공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서큘레이터 기능이 있어야 돼요. 여름에는 선풍기가 있어야 되고, 선풍기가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원하는 바-, 방향으로 바람이 들어가야 되는데, 요 환봉에 사분의 일 마운트를 연결을 해서 지금 크레모아 브이 육백 선풍기 연결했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는 뜨거운 바람을 더 뽑아내 가지고 바닥까지 내려주는 서큘레이터로 쓸 수가 있고요. 또 뭐 음식 같은 거 하실 때는 이쪽 지금 보시면 스타벤트 있지 않습니까? 똑같이 마운트 긴 거 이용해 가지고 환풍기 대용으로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 레일 시스템의 제품은 내가 원하는 곳까지 움직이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원하는 곳에 원하는 위치에서 원하는 용품이 매달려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카메라 지금 보시면 예, 여기 액션캠이 여기 달려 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돌려도 되니? 아이고야, 앙탈, 앙탈을 부리는데. 저도 이제 차 안에서 영상을 계속 찍고 있지만, 이제 일 인 그 유튜버 분들 있잖아요. 그 내가 원하는 곳에 카메라 뭐 두 대, 세 대 이렇게 다는 거, 내가 원하는 곳에서 조명을 받는 거, 레일 자체에도 조명이 있지만 뭐 핀 조명이라든가 여러 가지 느낌을 줄 수 있는 조명들을 앞뒤로 원하는 곳에 달 수가 있어요. 이것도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저희 유튜브 하시는, 캠핑 유튜브 하시는 분들 오셔서 우리 이거 같이 설치하고 사용하시면 되게 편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게 되면 지금 빛 상대적으로 밝은 거 보이시죠?
저희가 지금 캠핑카 조명이 원형 육 구가 들어가 있는데, 네. 그리고 요런 감성 랜턴들, 용도는 굉장히 무궁무진합니다. 레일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어, 레일 시스템을 이용해서 저희가 이렇게 업무를 보는 환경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지금 요, 요 화면 같은 경우에는, 어, 액션 캠이 달려 있는 거고, 그리고 집게하고 이런 어떤 핸드폰 마운트 이용해서 이제 테이블만 놓고도 이런 환경이 만들어진다라는 거고요. 뭐 요거는 좀 다른 얘기지만 이제 프리랜서처럼 일 인 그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일하시는 분들, 또 이제 영상 찍으시고 편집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캠핑카지만 업무를 볼 수 있는 차도 꼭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그때 가서 제가 뭐 이제 프린터라든가 여러 가지 업무용 장치들까지 다 세팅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여드릴 텐데, 위쪽에 내가 원하는 용품들이 세팅이 되는 것은 레일 시스템을 가지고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만 봐도 뭐 내가 원하는 자료들을 보면서 서브 모니터나 또 저희 스마트 티비를 보통 달게 되면 노트북이랑 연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듀얼 모니터 이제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가지고 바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음, 업무가 가능하도록 이렇게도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그 우리가 이제 캠핑, 캠핑카 생활을 하다 보면 어떤 불편한 점들이 분명히 있어 가지고요. 어떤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그걸 디아이와이를 해보다 보면 머릿속에서 생각할 때는 분명히 되는 건데, 이게 이제 용품들 다 주문에다가 맞춰보면 뭐 생각하지도 못했던 이유들 때문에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간섭이 생긴다던가 제품에 손상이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짝이 안 맞을 수도 있고요. 이번에 저희가 정말 용품이란 용품을 엄청나게 가져다가 조립을 해보고, 예를 들면서 뭐 나사산의 피치가 안 맞아 가지고 사이즈는 같은데 잘 안 껴진다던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뭐 대표적으로 카메라 관련된 것들, 또 그 미터법으로 뭐 엠 쓰리, 엠 포, 엠 파이브 이러면서 이제 나사산과 관련된 제품들은 모두 다 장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고정을 시킬 수 있는 집게, 또 스프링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잡을 수 있는 집게, 이런 것들이 다 장착이 되기 때문에 사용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이렇게 카메라나 고프로 관련된 마운트들 다 적용이 되고요. 또 카메라의 핫슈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좀 간단하게 돌려 끼는 게 아니라 그냥 원터치로 뺐다 꼈다 하는 부속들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이런 그 용품들을 모두 다 이렇게 설치하시라는 게 아니고요. 요 조명이 해결되는 레일 시스템을 가지고 내가 하고 있던 캠핑 생활 중에 그 아쉬웠던 몇 가지, 거치랑 관련된 몇 가지는 웬만하면 이제 이 윗부분에서 해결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런 제품들 있잖아요. 요게 이제 레일 제품이거든요. 요, 요 부분이 이제 어떻게 보면 레일 심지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이런 정말 생각하지도 못했던 이런 사출 제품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용해서도 예를 들어 얘가 지금 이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까 그 감성등 조명 여기다가 걸었거든요. 얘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도 되게 많죠. 이런 부분들은 저희도 계속 검증을 할 거고, 이제 회원님들이 가지고 계시는 용품, 걔네들이 여기에 안전하게 안성도 있게 탈착될 수 있도록 그 마운트 제품들은 저희가 종류별로 다 사다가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궁합이 잘 맞는, 예를 들어서 뭐 사분의 일 인치를 뭐 엠 식스 나사산에 맞춘다던가 하슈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한다던가 하는 방식의 이제 궁합이 잘 맞는 조합들은 저희가 다 실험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쓰시라고 이제 영상도 물론 이후에도 올리겠지만 저희 카페에 이 레일 시스템, 거치 시스템을 가지고 활용하는 검증된 용품들, 또 그 용품들의 재고도 저희가 준비를 해놓고 있다가 회원님들이 이런 이런 용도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바로바로 추천을 드릴 수 있는, 또 저희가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 이제 요 나사산이잖아요. 이게 달려 있을 때 시계 방향으로 무게가 가는 거는 고정이 잘 돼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얘가 이제 시계 반시계 방향으로 가게 되면 나사산이 풀리거든요. 그래서 나사산이 안 풀려야 되는 경우에는 이제 록타이트 제품을 발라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러면 이제 안 풀리니까 나사산이. 그리고 회원님들이 저희한테 만약에 주문을 주신다라고 하면 록타이트를 발라야 되는 부분은 저희가 발라서 보내드리는 그런 서비스까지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뭐 선풍기부터 조명부터 회원님들이 원하는 여러 가지 창의적인 용도들은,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 용도들은 회원님들께서 찾아주세요. 그리고 저희 게시판에다가 올려주셔서 어 이거 너무 좋은데? 생각지도 못했던 건데? 이렇게 보여지는 거는 저희가 제품화가 필요하다면 제품화를 할 것이고, 그렇게 만들어진 제품들은 또 아이디어를 주신 회원님들께 다 또 제공도 해드리고 선물도 드리고 그런 이벤트들도 같이 함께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요 플라스틱 요것도 이제 레일 시스템 부속 중에 하나인데, 네, 이렇게 하면 이제 S고리 같은 거 이제 커튼봉이 되는 거죠. 이렇게 옷을 걸 수 있는 커튼봉 시스템을 만들 수가 있고, 이 커튼봉은 레일 따라서 앞뒤로 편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쪽 위쪽을 보시면 요거는 액, 레일 액자 시스템이에요. 실제로 이제 검색하시면 나와요. 그러면 요, 요런 부속하고 이제 마운트하고 요 스테인리스 와이어거든요. 그래서 양쪽에 이 액자 레일 시스템을 이용해서 빨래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빨래 같은 걸 널어 놓거나 이 줄을 이용해서 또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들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장박 가게 되면 빨래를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리고 내부의 습도를 맞추기 위해서 수건을 적셔 가지고 이제 좀 바닥에다 깔아놓고 하기도 하는데, 그런 경우 또 물생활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프리다이빙이라든가 스킨스쿠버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차 밖에다가 용품들 널어놓기가 불편하니까 그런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설치를 다 하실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요 와이어를 이용한 방식들도 좀 계속 저희가 테스트를 해 볼 거고요. 좋은 방식이 나올 때마다 회원님들께 공유를 드릴 거고, 자, 요거는 이제 회원님들한테서도 아이디어가 계속 많이 나왔던 거고요. 그리고 모 캠핑카 회사에서 저희한테 샘플 주문을 했던 건데, 이제 이렇게 생긴 천장 수납망 같은 거예요. 이제 얘는 탄성이 있는 고무 소재로도 만들 수가 있는데, 요 샘플은 이제 업체에서 원할 때 반투명 소재의 면으로 되어 있어서 짐을 위에다가 올려놓고 이제 밑에서 어느 짐이 어디 쪽에 있겠구나 해가지고 손을 짚을 수 있도록 하는 건데요. 요거 끝에 한번 잡아볼래요? 음. 이제 이런 방식으로 사이즈 맞추면 걸릴 수가 있겠죠. 위쪽에 레일, 레일 이용해서 고정하는 방식도 네, 가능할 것 같고, 요것도 한번 해볼 만할 것 같고, 이제 그 수납 거치 시스템 중에 MOLLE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그 미군들이 그 저 전술조끼에다가 탄창 같은 거 이렇게 꽂도록 하는 레일 시스템, 저희 윈도우 백에는 지금 적용이 되어 있어서 요게 이제 MOLLE 시스템이거든요. 요거 요게 그래서 MOLLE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 우리 아웃도어 제품들이 사실 MOLLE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랜턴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 홀더들 있잖아요. 그게 MOLLE에 다 들어가도록 되어 있고, 이제 캠핑용 가방들도 소형 가방들은 다 여기 꽂히도록 되어 있는데, 요 마운트도 여기다가 연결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도 저희가 만들게 될 거라서 요런 몇몇 시스템들이 다 호환되는 방식으로 이제 이 레일 시스템에 안착이 되어서 회원님들이 사용하시고자 하는 목적대로 다양하게 응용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 같습니다. 지금 이 샘플 차량은 팝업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요, 요쪽에 이제 그 저 철제 소재의 헤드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헤드라인 쪽에 레일을 설치를 했는데요. 팝업이 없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레일이 요 위치에 장착되면 딱 좋습니다.
그리고 장착하는 방식은 지금 요 내장재가 사실은 이게 압축 종이 소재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가 피스를 박는 방식으로는 고정을 할 수가 없고요. 이 내장재 안쪽에 이 그 엘이디 레일을 받아줄 수 있는 알루미늄 이제 브라켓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안으로 들어가고 이제 이 제품하고 이제 그 알루미늄 평철이 만나는 방식으로 저희가 설치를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그 용도 중에 하나가 방한 커튼이죠. 쭉 한번 당겨 볼래요, 이쪽에서? 네. 네, 이런 식으로 전용 커튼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반다이 캠핑이 이제 최초에 시작을 할 때 방한 커튼 굉장히 많이 판매했었거든요. 지금 저희가 그 부분은 그 커튼을 고정하는 방식이 이제 그 좀 소음도 나고 그 스프링을 이용한 음, 커튼 봉을 거치하는 방식이었는데, 거기서 기술적으로 발전될 게 없었기 때문에 사실은 그대로 좀 제품을 그냥 발전 없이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얘는 암막률 백 퍼센트짜리 원단도 훨씬 더 좋은 걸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어떤 어떤 부착물들 가지고서 내부에서 공간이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붙을 수 있도록 하는, 그래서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 우리가 카니발이나 스타리아는 사실 전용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어, 캠핑카로 만들기도 좀 다양하지 못하고 조명도 해결해야 하고 또 무시동 히터를 설치하지 않은 경우에 간절기 때 방한 커튼이 꼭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방한 커튼이 사면 다 둘러지는 방식의 제품도 조만간 출시하기 위해서 지금 작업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반다이 캠핑은 이제 캠핑카를 설계하고 개발하는 거, 제작하는 곳에서도 그렇고 이런 용품에서도 그렇고 캠핑 또 캠핑카 생활을 하면서 불편하게 느껴지는 부분들, 어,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거에 되게 특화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이 제작 쪽보다는 개발 엔지니어 또 기획자들이 많이 있는 거고요. 저희가 캠핑카의 동선에서는 이번 나오는 전시차들부터 저희의 고민들이 어떻게 구현되었는지를 보여드리게 될 테고, 지금 설명드렸던 타프레일처럼 이 엘이디 일체형 타프레일, 또 저희가 조명 레일이라고 부르게 될 텐데, 요 제품들 같은 경우도 어떤 불편한 부분들 또 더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는 부분들을 고민하고 실내, 실외에 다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개발된 제품이고요. 어, 이번 기회를 시작으로 저희가 요 안티버그 시스템에 대한 것도 이제 여름이 오기 전에 제품화를 다 해놓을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어, 반다이 캠핑이 플래닝한 캠핑카에는 자동차 전체에서 모기가 잘 오지 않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들이 구현이 될 것이고, 요 조명 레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양산품이 이월 말 삼월 초에 들어오게 되고요. 엘이디라든가 이런 설치할 수 있는 부속까지 다 준비한 상태에서 삼월 중순부터 저희가 실제 설치를 하게 될 거고, 이제 이 설치하면서 좀 불편했던 부분들이 해결이 되면 전국에 있는 캠핑카 업체로 또 공급을 해서 같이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삼월 십삼일부터 그 일산 킨텍스에서 시작되는, 어, 캠핑 앤 피크닉 페어에 오시면, 어, 실제로 실내외에 조명 레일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오셔서 같이 감상하시면서 의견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